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함께 볼 종목 클로봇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 오늘 로봇 섹터 오르면서 함께 오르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희소식, 지지선 라인 뚫고 현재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소식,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추세는 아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의 우리의 클로봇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매수와 매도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영상 통해 가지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 잡는 법과 함께 우리의 클로봇 십이월 달 전망에 대해 가지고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모두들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클로봇 오늘 현재 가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입니다. 오늘 사만 사천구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사만 육천육백 원까지 올라갔고 현재 사만 오천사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제 코스닥 지수가 살짝 꺾인 추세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구간에서 지금이 한 이제 두 시가 다 돼가는데요. 지금 이 구간에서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이대로 마무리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로봇 섹터 수혜 보면서 올라왔을 때에 우리의 클로봇 또한도 빠지지 않고 함께 올라온 모습만 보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안도를 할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만 다소 아쉽긴 하죠. 다른 로봇 섹터들은 크게 오르고 있는데, 다른 로봇 섹터의 종목들은 오르고 있는데 우리의 클로봇은 답답한 흐름 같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느끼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지지라인 뚫고 올라갔다. 자, 그러면서 오만 원 선 뚫지는 못한 추세예요. 왜냐면은 지금 힘이 실리진 않고 있다. 현재 매수세가 어느 정도 따라오긴 하지만 앞전에 있던 매도세에 비해 가지고 매수세가 이만큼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없는 거죠. 수급이 따라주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앞전 고점이 어느 정도 높은 부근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크게 올랐던 종목들은 한번 밑에서 찍고 올라가는 추세에서 부스터가 받은 거예요. 우리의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현재 높아있던 구간이다 보니까 한번 딛고 올라갈 힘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나갔던 사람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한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다른 로봇 섹터들에 비해 가지고 현재 우리의 클로봇이 다소 답답한 흐름인 건 맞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클로봇만의 수혜 뉴스가 떴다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올라갔겠죠. 하지만 로봇 섹터 자체적으로의 수혜 이슈가 떴기 때문에 현재 클로봇만 이렇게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현재 차트의 흐름이 그렇게 따라가고 있는 그러한 일시적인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구간 가운데 내가 어느 정도 수익권에 있다, 내가 저점에서 매수를 통해 가지고 현재 수익권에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한번 정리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 지금 오만 원 선 뚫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큰 수급이 따라오거나 현재 기관이나 외인들이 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의 클로봇 봤을 때에 외인과 기관에서 천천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앞전에 나갔던 게 너무나 크다 보니까 아직까지 미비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부분 안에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챙겨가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에 자리를 지켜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한번 매도를 했다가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것도 절대 나쁜 선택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 구간이 불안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매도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 구간에서 나는 조금 더 올라가는 추세에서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들고 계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제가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 다 맞춰서 드릴 거예요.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함께하는 종목들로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인벤티지랩 얘기했을 때 오늘도 신고가 경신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챙겨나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또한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십일월 한 달 동안에도 엄청난 수익들 챙겨갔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십일월 한 달 동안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누적 수익률이 무려 이백 퍼센트 이상이에요. 자, 근데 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 이 네 종목만 해당해가지고 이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제가 더 알려드린 종목들 더하면요, 여러분들 많이 가져가신 분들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수익률 십이월 달에 현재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십이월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준비한 선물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십오 년 마지막 히든 종목 현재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매수를 하셔도 절대 늦지 않았어요. 지금 매수를 하면은 여러분들 십이월 한 달 동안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종목 다음 주까지 매수해도 늦진 않을 거예요. 물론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줄겠죠. 퍼센트가 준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가 보수적으로 얘기해가지고 백오십 퍼센트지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에 다음 주에 매수하시면 뭐 백 퍼센트가 되겠고, 그리고 다다음 주에 매수를 하시면은 뭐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현재 기관과 외인이 계속해서 담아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싹 쓸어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들어갔다가 제가 정확하게 크리스마스 전후로 매도 타점 드릴 겁니다. 그때에 함께 매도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십이월 미친 히든 종목 여러분들 문자 하나면 됩니다. 그 전에 채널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 우리 구독자 되신 다음에 이 히든 종목 가져가셔라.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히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 오 분 내로 답장 드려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가가지고 우리의 클로봇 한 번 더 이슈를 좀 볼게요. 자, 일단 차트에 대해 가지고 제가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은 드렸는데 현재 추세가 절대 나쁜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거죠. 자, 그러면서 이슈 사항을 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이렇게 로봇 섹터가 크게 올라온 이유가 뭐냐? 현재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이아이 다음은 이제 로봇 섹터다. 자, 로봇에 대해 가지고 직접적인 언급을 통해 가지고 로봇 섹터가 크게 오른 이슈가 생겼습니다. 추가적인 호재 소식이 되겠죠. 이제 미 정부도 이 로봇 산업에 대해 가지고 신경을 쓰겠다라는 거니까. 자, 그러면서 어제 하루 동안 테슬라 또한도 사 퍼센트 오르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왜 우리나라 로봇 섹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당연히 올라가죠. 우리나라 현재 로봇 섹터 굉장히 핫합니다, 여러분들. 로봇이 우리나라가 부족하긴 하지만 지금 발전하는 속도 자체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제가 이야기 드린 부분들 많잖아요. 로봇이 현재 미국이랑 중국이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다들 아실 거예요. 미국 로봇 하면은 옵티머스 떠오를 거고요. 그리고 중국 하면은 정말 많습니다. 중국은 진짜 막 그 인구수 대비해가지고 로봇 섹터도 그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한 가운데에서 이 두 나라가 견제하고 있는 나라는 결국엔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지금 로봇 섹터에 대해 가지고 속도가 정말 빠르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불과 한 이 년, 제가 볼 땐 일, 이 년 안에 이 사람이 없는 휴머노이드 공장 스마트 팩토리 실질적으로 상용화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는 이러한 이슈 더하기 그리고 내부적인 이슈까지도 계속해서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로봇 섹터가 크게 올라왔던 때를 생각해 보자고요. 자, 일단 올해로 가볼까요? 클로봇 올해로 가볼게요. 자, 이게 이십오 년 일월부터의 차트입니다. 자, 이 구간이 이십오 년, 자, 일 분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 분기, 이제 삼 분기, 이제 사 분기 이렇게 가는데요. 어, 보면은, 보게 됐을 때에 일 분기에 크게 올라왔습니다. 그때 이때는 이제 저기 테슬라 로봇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이슈가 발생되면서 크게 올라왔었다. 로봇 섹터 부각이 됐다. 자, 그러면서 자리를 계속해서 잘 지켜나갔다. 자, 근데 이 분기 동안에는 우리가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탄핵도 있었고요. 그리고 대통령 선거도 있었습니다. 그죠? 대통령 선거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자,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로봇 섹터 이제 오를 거다라는 기대감 올라왔잖아요. 왜? 이 당시에 에이아이와 함께 로봇 섹터가 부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일 차적으로는 에이아이 섹터가 먼저 부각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장, 삼 분기 초반에 답답한 흐름이 이어졌지만 삼 분기 마지막 구월 달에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 당시에 노랑봉투법이 다시 한번 통과되면서 노랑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크게 오른 구간이 발생되었고, 사 분기에 들어서 가지고 다시 한번 섹터가 수급이, 섹터의 수급 자체가 에이아이 쪽과 이제 반도체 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되면서 답답한 흐름 가운데로 이어진 모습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시장 전체적, 그 로봇 섹터 전체적으로 가격 조정을 맡은, 맞은 구간이 발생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십이월 달부터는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십이월 달에는 계속해서 이슈가 발생될 수밖에 없고 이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자, 십이월 말부터 해가지고 이제 내년이죠. 이십육 년 일월에 어떤 게 있냐? 산타 랠리가 분명하게 있게 된다. 산타 랠리에서 크게 주목을 받을 섹터는 결국엔 아직까진 로봇주가 유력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십이월 일 주차 들어서자마자 꿈틀하더니 지지선 거의 다 돌파하면서 좋은 흐름으로 시작이 되었다. 자, 이 흐름 이번 주까지 간다라고 가정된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 중에 가격 조정 한번 맞고, 이상적인 그림을 말하는 겁니다. 자, 맞고 나서 이제 십이월 말과 일월 초에 크게 오르는 산타랠리의 주역으로 나올 수가 있는 그러한 그림이 발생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로봇 섹터 이제 뜰 종, 뜰 이슈들, 뜰 이슈들 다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대표적으로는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가 노랑봉투법 통과되고 실질적으로 시작되는 게 내년 이십육 년 삼월이죠. 삼월로 알고 있는데요. 자, 삼월부터 시작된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노조의 힘이 다시 한번 세지겠죠. 노조의 힘은 세질 거예요. 자, 그러면서 현재 파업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 감겨가지고. 자, 파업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파업은 계속해서 시, 진행되고 있어요. 십이월부터 해가지고 뭐 빨리 끝나는 건 빨리 끝나겠지만 이 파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지하철, 뭐 교사들 진짜 미친 듯이 많은데, 이러한 파업들 가운데에 또 어떤 게 터질 거냐면은 사 점 오일제 부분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어요. 자, 사 점 오일제 여러분 되면 좋겠죠? 되면 좋아요. 뭐 쉬면 좋겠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산유국도 아니고요. 우리나라는 뭐 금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자원이 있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은 여러분 노동력 하나로 먹고 사는 나라다. 자, 그러면서 뭐 지금 많은 대기업들이 이렇게 올라왔던 이유도 노동력 하나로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 진짜 밤낮 없이 일하고 외국들 바이어 어? 눈치 봐가면서 밤잠도 없이 계속 일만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세웠단 말이에요.
지금의 우리나라의 경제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보통 이제 어머님, 아버님 세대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또한도 처음 일했을 때, 스무 살 때 저도 육 일, 육 일 일했어요. 육 일. 토요일도 일 나갔고. 그 당시에 토요일 쉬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게 불과, 불과 십오 년, 십팔 년 전이에요. 여러분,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토요일 근무가 당연하던 시대에서 이제는 토요일은 무조건 쉬는 날, 그리고 어느덧 금요일에는 반만 일하는 날이 됐다라는 거죠. 지금 물론 시대가 바뀐 거 알아요. 저도 시대 바뀐 거 알고 시대의 바뀜에 그에 따라 가지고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 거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 점 오 일제가 진행된다라고 하면요, 여러분 우리나라 큰일 날 수밖에 없어요. 경쟁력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노동력 계속해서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로봇 섹터가 다시 한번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기업들 입장에서 볼게요. 아니, 사 점 오 일제 일하는데 얘네들 파업 계속 할 거야. 왜? 자기네들도 사 점 오 일제 시켜달라고 계속해서 쪼르겠죠. 자, 그런데 이게 되게 이상합니다. 자, 이 사 점 오 일제 운영하라고 하는 거는 나라에서 이제 사 점 오 일제 만들 거야. 자, 근데 기업에서 우리 사 점 오 일제 하면은 이 사람들 월급 못 챙겨줍니다. 야, 그러면 일한 만큼만 줘. 어, 그럼 파업. 우리 월급 더 올려주세요. 야, 우리가 관여할 거 아니잖아. 그냥 월급 올려줘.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 그러면은 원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건 또 안 돼. 이렇게 제재 먹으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원가 올립니다. 자, 원가 올린다라고 했을 때 이 몫은 결국에는 이제 시민한테 돌아가겠죠. 자, 이 시민들, 거기에 이제 노조 사람들도 포함되겠죠. 결국에는 본인들의 파업이 본인에게 돌아오는 악순환이 반복될 거라는 겁니다. 또한 파업이 계속된다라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 로봇 섹터가 더욱더 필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하는 것 뿐이에요. 로봇 섹터는요, 여러분 로봇들은요 이십사 시간 일해도 괜찮아요. 왜? 로봇이니까요. 그런데 로봇 한 대의 가격이 끽해봐야 오천만 원, 진짜 비싼 거는 한 칠천만 원 잡을게요. 여러분, 노동자 한 명의 임금이 얼만데요? 제일 싼 게 칠천만 원? 이제 대기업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세상 물정 모르는 거 아니에요. 자, 대기업 기준으로 제일 싼 사람이 칠천만 원? 보통 일억이란 말이에요. 일억. 근데 이 사람이 연 일억 받는데 이십사 시간 근무합니까? 아, 못합니다. 칠 일 못해요. 이십사 시간 칠 일 어떻게 일하냐는 거예요. 그런데 로봇은 그게 가능하다. 칠천만 원으로. 여러분, 로봇은 칠천만 원으로 그게 가능하다니까요. 그러면 로봇 쓰는 게 낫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생각에서는? 그리고 이십사 시간 일해도 되고 일주일 일해도 되는데 기업인들도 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섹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 이 흐름 자체가 십이월 달과 내년 일월 달까지도 이어질 거니까 우리가 로봇 섹터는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수익을 챙겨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러한 구간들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 확실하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챙겨 나가자라는 겁니다. 지금 로봇 섹터 안에서 우리의 클로봇 지금 자리 못 잡고 있는 것 같죠? 아닙니다. 자리 잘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구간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거고, 이 구간 벗어나는 시점 이번 주 이후가 될 것 같지만, 즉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이 구간 어떻게 지나가냐를 봐야 되겠지만, 이 구간 가운데서 우리가 수익이 나냐 안 나냐의 싸움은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쳐다보냐의 싸움이다. 여러분들 근데 차트를 계속해서 보실 수 있냐는 겁니다. 그렇게 보실 수 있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와 매도 타점도 다 알려드리는 게 되겠고, 여러분들 그것뿐만이 아니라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정말 많은 내용들도 담고 있으니까 소통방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수익 챙겨가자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거 절대 요구하지 않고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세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일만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번 주도 그렇고요. 다음 주도 그렇고 다다음 주 그리고 십이월 내년 일월부터 이십육 년도 내내 정말 많은 수익 챙겨가시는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장마감에 맞춰서도 여러분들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조건 검색기 값도 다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 다 챙겨 가시라는 거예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도 남겨놨습니다. 해당 링크 통해 가지고 다 신청하실 수도 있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모두들 다 신청하셔가지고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검색기를 가져간다 하더라도 수익 못 챙겨가시는 분들 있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그 다음날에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우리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에서 알려드린다는 거죠. 어제 십이월 삼일 날도 정확하게 세 종목 알려드렸고요. 이 종목들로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들 충분한 수익 챙겨갔습니다. 첫 번째 종목 한라캐스트 이야기 드렸고요. 미래차와 이제 로봇들 경량 주조 부품 양산 확대와 중장기 수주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인벤티지랩 함께 이야기 드렸습니다. 인벤티지랩 지엘피 원에 기반이 되는 장기 지속형 비만 대사질환 파이프라인이 부각과 함께 글로벌 제약사들 협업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원익홀딩스 이야기 드렸고요. 원익홀딩스 반도체와 에이아이 로봇 관련 자회사 포트폴리오를 보유한 지주사로 구조적인 자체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가 볼만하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해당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이었던 한라캐스트입니다. 한라캐스트 오늘 만 육천칠백이십 원으로 출발했고요. 만 구천이백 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만 팔천칠백팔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또한도 충분한 수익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 있었어요. 현재 이십 퍼센트 오른 부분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어제 매수를 하셨으면요, 여러분들 만 오천오백칠십 원 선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었죠.
자, 그러면서 장 시작 직후에 들어가셨어도 충분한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현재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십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인벤티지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오늘 칠만 칠천팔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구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구만 육천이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어제 매수하셨으면은 칠만 팔천삼백 원에 매수를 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다소 떨어진 부분에서 시작을 하였지만 고점과 현재 가격을 대비해 본다라고 하면은 인벤티지랩 또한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어요. 지금 두 종목만 하더라도 적게 잡아가지고 이십 퍼센트씩 매도 타이밍 잘 잡으신 분들은 몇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충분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종목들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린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원익홀딩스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어제 매수하셨으면은 이만 삼천구백 원 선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가격 볼게요. 이만 사천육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이만 팔천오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익홀딩스 또한도 여러분들 충분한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자, 지금 이렇게 세 종목들 다 가져가셨잖아요. 아무리 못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여러분들 충분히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매도 타점 잘 잡으신 분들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얘기는 뭡니까? 오늘 내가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오늘 하루 동안에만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 제가 돈 받고 알려주냐? 아닙니다. 돈 받고 알려드리는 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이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돈 바라지 않아요. 저도 이걸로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는데 제가 왜 굳이 여러분들에게 돈 바라겠냐는 겁니다. 제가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잖아요. 여러분들 돈도 들지 않고요. 삼 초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많은 수익들 챙겨갈 수 있도록 혜택 드리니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더 많은 수익들 계속해서 챙겨가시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딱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많은 수익들 계속해서 챙겨나갈 테니까요. 지금 화면 잠깐 정지하시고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만 딱 적어주신 다음에 일만 보내시고 여러분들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갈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세 시에 장마감에 맞춰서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그 종목들 통해 가지고 내일 하루 동안에도 충분한 수익 가져갈 거예요. 여러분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고요. 내가 좀 늦은 거 아닐까 그런 생각 마세요. 여러분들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충분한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딱 일만 보내주셔가지고 내일 하루 동안에도 정말 많은 수익 챙겨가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